이번 비디오에서는 유니티로 만든 모바일 앱에 구글 애드몹 광고를 삽입하는 방법을 볼 거예요. 애드몹을 통해 구현할 수 있는 앱 광고는 배너형, 전체 화면형, reward형이 있어요. 이 비디오에서는 배너형과 전체 화면을 구현하고 reward형 광고는 이어지는 비디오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바로 시작합시다. 가장 먼저 여러분들은 구글에서 애드몹을 검색해서 애드몹 웹사이트로 들어가서 구글 계정을 통해 애드몹에 가입하고 광고 아이디를 부여받아야 돼요. 애드몹은 광고가 표시될 광고창을 광고 단위라고 부르는데 앱에 표시되는 각각의 광고 단위들은 각각의 고유한 아이디를 가지고 있어요. 앱이 아니라 광고창 단위로 아이디를 부여받는 거죠. 다른 말로 하면 같은 앱에 배너 광고랑 전체 화면 광고가 따로 붙어 있으면 배너 광고를 위한 아이디와 전체 화면을 위한 아이디를 따로 받아야 돼요. 그래서 애드몹에 가입하고 아이디를 부여받는 과정은 쉽기 때문에 생략할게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 제 계정을 로그인해서 애드몹 대시보드 들어가서 직접 제 계정에 등록된 광고 아이디를 만들어서 사용할 수도 있지만 빠른 진행을 위해서 구글 애드몹에서 제공하는 더미용 아이디를 사용할 거예요. 테스트를 위해 사용할 수 있고 실제로는 상업적으로 동작하지 않는 더미용 아이디들이죠. 만약 여러분들도 빠른 진행을 위해서 애드몹 계정을 설정하는 부분을 생략하고 싶다면 구글에서 애드몹 테스트 광고라고 검색을 하시고 검색 결과 상단에 있는 테스트 광고 페이지로 들어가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사용할 광고 단위 아이디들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 이 광고 아이디들은 실제로는 수입이 창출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있는 광고 단위 아이디들을 복사해서 기억을 해 놓을 거예요. 그 다음 필요한 일은 구글에서 구글 Ads Unity라고 검색을 하고 가장 먼저 나오는 GitHub 구글 Ads Mobile Unity라는 페이지로 들어가서 공식 구글 Mobile Ads Unity 플러그인을 다운로드 받아야 돼요. GitHub 페이지에서 Release 탭으로 들어가서 최신 버전을 다운로드 받으면 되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최신 버전 구글 Mobile Ads Unity 패키지를 다운로드 받아줄 거예요. 그 다음 유니티 허브를 켜고 새 프로젝트를 만들어요. 새 프로젝트 이름은 구글 Ads Sample이라 할게요. 유니티 버전은 유니티 2017 이상이면 상관이 없어요. Create Project로 새 프로젝트를 만들어주고 프로젝트가 생성되면 build 설정에서 현재 프로젝트 설정을 mobile build로 변경해 줄게요. 안드로이드와 iOS 둘 다 가능하지만 현재는 안드로이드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Switch Platform 눌러서 스위치 해줄게요. 그리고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build 세팅에 현재 씬이 등록이 안 됐으니까 샘플 씬을 등록을 해놓고 돌아와서 그 다음 다운로드한 구글 Mobile Ads Unity 패키지를 실행해서 import 해줄게요. 경우에 따라서 Resolving Android Dependency라는 새로운 창이 떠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Mobile Ads SDK를 다운로드 받아서 여러분들의 프로젝트의 plugins 폴더에 모셔둘 거예요. 이 과정은 자동으로 이루어지게 돼 있는데 여러분들의 프로젝트에 변경사항이 생겨서 여러분들이 수동으로 관련 Mobile Ads SDK를 다운로드 받아서 import 해야 될 때는 또는 이미 설치된 Mobile Ads SDK를 업데이트 해야 될 때는 왼쪽 상단에 있는 Asset, Play Service Resolver, Android Resolver, Resolve 버튼을 눌러서 의존 SDK 갱신을 실행할 수가 있어요. iOS는 유니티 프로젝트를 Xcode 프로젝트로 build한 다음에 마지막에 Mobile Ads SDK를 수동으로 삽입하기 때문에 이 과정이 필요 없어요.